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제가 이제 뭐 유튜브를 한 지도 거의 뭐 한 5년도 넘었죠. 7년 정도 이렇게 하면서 뭐 여러 우여곡절을 겪죠. 그러나 그 모든 일에는 이제 저를 세우시고 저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들어있죠. 물론 듣는 이에 따라서는 뭐 내가 무슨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이 내게 어떤 것들을 주셨나라는 점에 의문을 가지시겠지만 그건 뭐 여러분들이 가지십시오. <laughs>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려고 하는 그 근본 내용은 뭐냐면 성경의 비밀을 알게 하도록 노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심바 되고 하나님의 모든 예정의 섭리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깨달아서 자기 자신이 자기의 삶을 뭐 이리저리 생각하고 뭐 끌고 가겠다는 그 어리석음을 버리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고 살아갈 수 있고 이 세상의 역사 속에 뭐 자기가 무슨 일익을 담당한다는 식의 이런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 그런 자들이 말하는 내용을 하나님의 뭐 자녀 되기를 원하는 자, 제가 볼 때는 자녀도 몇 없어요. 근데 자녀 되기를 원하는 자들이 그런 마음을 품으면 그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 100% 지옥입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렇게 행치 않으면서도 혹 실수로라도 천국 근처로 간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걸 다 알고 계시고 행한 바 그 모든 것들을 다 아세요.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 은혜의 믿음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성령이 우리를 이제 부활시키는 부활의 소망으로 가득 차지 아니한 사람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해도요, 그 모든 일을 무엇으로 심판받냐면 여러분들의 그 행위, 경건치 않음으로 심판을 받아요. 왜 그러냐면 늘 여러분들 입으로 아 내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기도를 뭐 며칠을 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들의 행한 것이 아버지 앞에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얘기하는 순간 그러면 여러분들의 모든 것, 그 율법주의자인데요, 율법의 모든 것을 지켰는지 하나님이 따져가기 시작하는데 율법대로 행하는 것 자체가 경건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절대 경건치 않죠. 하나님의 참 경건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들어온 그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인도할 때 가능해지는 거예요. 뭐 이 얘기를 제가 계속 반복합니다만 아마도 제가 이 반복하는 이 얘기를 그래 또는 이렇게 끄덕이면서 마음에 두는 사람이 과연 이거 듣는 사람 중에 하나나 있을까요? 뭐 듣는 이도 없지만 많이 안 듣길 바래요. 많이 들으면 제가 개돼지란 얘기니까. 오늘 느부갓네살 왕의 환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요. 많은 사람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본 그 꿈의 그 환상, 신상의 환상을 보고 그것이 뭐 느부갓네살한테 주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니에요. 그때 시대가 바벨론에 유배된 70년의 세월입니다. 그 중에 다니엘이라고 하는 지혜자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풀죠. 그거는 바로 그 다니엘과 같은 이스라엘의 포로들, 유다의 포로들이 와서 거기서 어떻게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겠다 하면서 그것을 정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고 탈무드 같은 걸 써서 인간이 지켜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탈무드는 뭐 우리가 얘기하는 그 탈무드는 <laughs> 탈무드도 아니야. 탈무드는요, 율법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을 풀어서 어떻게 그것을 지킬 것인가 하는 현실적인 지침서죠. 근데 그런 지침서를 가지고 지킨다고 뛰어다니죠. 다 안 지키면 죽어요. 그래서 그 행위대로 심판한다는 얘기는 율법주의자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 느부갓네살 왕의 환상에 들어있는 내용을 여러분들 보시면서 이 세상의 역사, 큰 역사, 작은 역사, 인간의 모든 카이로스, 이 모든 걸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의 시나리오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이 커다란 엄청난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시고 깨닫길 바랍니다. 그냥 짧게 할 거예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네. 다니엘서 2장 31절, 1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신상의 꿈을 알원해서 그걸 풀어달라고 했을 때 그 아리옥이라는 군대 장관이 지혜자들을 다 죽이겠다고 나서니까 다니엘이 얘기해요. 맞출 사람 아무도 없어. 근데 내가 하나님께 구해서 맞춰볼게. 알게 해줄게. 지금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이제 그 꿈의 의미를 안 이후에 느부갓네살 왕 앞에 가서 이제 하는 얘기예요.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요. 그리고 다음 거 하나 더 읽어보고 갈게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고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33절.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때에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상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진술하리이다. 왕이여, 왕은 열왕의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누가 주셔요? 하늘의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 God of the heaven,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었고, 이 왕은 열왕의 왕이시라. 열왕이라 그러니까 10명의 왕이 아니고 King of Kings, 여러 여러 명의 왕들 중에 왕이시라. 인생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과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물어나고 그것들은 왕의 손에 붙이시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그 위치가 대단했는데요. 이 바벨론이라는 말이 또 중요한 거죠. 바벨론이라는 말의 의미는 섞였다, 말이 섞였다, 또는 이 세상의 탑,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바벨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중심으로 하는 그 머리의 신상이 오늘날 요한계시록에도 또 말이 되죠. 그 바벨론이란 그 악의 제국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왕의 후에 왕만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왕보다 못한 나라가 페르시아요. 왕이 될 것이며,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린다. 이게 그리스를 얘기합니다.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철 같으며 철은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철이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빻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뉘을 것이며, 왕께서 철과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철의 튼튼함이 있을 것이니, 발가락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튼튼하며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며, 이게 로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왕께서 철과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인종과 서로 섞일 것이나 피차에 합하지 아니하여 철과 진흙이 합하지 아니함과 같으니라. 이 열왕의 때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이것이 교회입니다. 한 나라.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하고 영원히 설 것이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세계죠. 이에 느부갓네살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드리니라. 바로 이 신상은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해서, 네, 바벨론으로부터 요거 좀 내리고요. 네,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해서 로마의 시대까지 한 시대의 역사, 인류의 역사를 다니엘서에서 이제 예언을 하는데 그 중에 나라들의 이 흥망성쇠를 얘기하는 거예요. 강한 나라들. 이 나라의 존재 목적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에 세우는 나라, 그 나라의 등장과 함께 마지막 날까지 이제 가는 그 이야기죠. 이때 왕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세상 왕도요. 이 세상 왕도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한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자시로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삶의 모든 걸 다 주관하는데, 뭐 이 얘기 백날 해봐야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이 얘기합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다니엘이 또 다른 꿈을 하나 꾸죠. 근데 네, 꿈을 꾸죠. 그거를 다시 다니엘이 이제 풀어주죠. 그래서 그 풀어줄 때의 이야기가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네, 여기 볼게요. 자, 느부갓네살이 이제 폐위가 되는데 그 폐위가 되는 과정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내가 침상에서 뇌 속으로 받은 이상 가운데 본즉 한 순찰자, <laughs> Holy One, 거룩하신 자가 하늘로부터 come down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외쳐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찢고 그 잎사귀를 떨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로 그 아래서 떠나게 하고 새들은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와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철과 놋줄로 동이고 들청초 가운데 있게 하라. 그것이 하늘의 이슬에 젖고 그 가운데서 짐승으로 더불어 그 분량을 같이 하리라.
<laughs> 그 마음을 변하여 인생의 마음 같지 아니하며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나가리라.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말대로 이는 순찰자의 명령대로 거룩한 자들이 의 말대로니 곧 인생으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믿어요? 인간 나라를 다스린다는 걸 믿어요, 여러분들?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주든지 주시며 지극히 선한 자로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하셨다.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나 느부갓네살이 이 꿈을 꾸었나니 그러면서 거룩한 신들의 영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걸 다 그대로 해석해 주니까. 네. 이거 계속 이렇습니다. 느부갓네살이 폐위되고 다시 올라오고 하는 모든 걸 다 이렇게 결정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 마지막 때 여러분들 살고 있으면서 그 마지막 때 인재오고 자기는 마치 무슨 구원을 받을 것처럼 웃기는 소리 좀 그만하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을 자 같으면 그래서 저와 교통하는 게 일어나죠. 가짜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내 말을 들으면 자기가 살아있는데 짐승같이? 짐승이 <laughs> 뭘 살아. 알았어요. 하여튼 마지막 때 제대로 서서 아버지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서 있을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